안녕하세요. 어린이집 안전공제회 채널에서 안전교육 관련 손유희를 소개하게 된 이슬쌤입니다. 현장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간단한 손유희를 소개해드리고 이를 안전교육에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손유희는 명절 때 자주 부르는 동요인 달달 무슨 달을 이용한 손유희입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테니 따라해보세요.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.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지붕 위에 떴지. 이렇게 이루어지는 손유희입니다. 먼저 기본 손유희에 있어서 팁을 드리자면 마지막 지붕 위에 떴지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의 이름을 넣어보시라는 팁인데요. 예를 들어 드리자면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이슬이 얼굴에 떴지. 이런 식으로 마지막 부분에 아이들 이름을 넣어주시면 아이들 주의를 집중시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와 함께 안전교육에서의 팁을 드리자면 성폭력 및 아동학대 안전교육과 관련하여서 활용해 보시라는 팁인데요. 우리 몸의 소중함을 반복적으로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지 손유희를 통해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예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소중한 우리 몸 안전하게 지켜요. 보여주기 싫어 싫어 만지기도 안돼 안돼. 소중한 우리 몸 안전하게 지켜요. 서로 서로 지켜줘. 우리 몸은 소중해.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손유희 함께 부르며 우리 몸의 소중함 그리고 내 몸이 소중하듯이 친구의 몸도 소중함을 손유희를 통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선생님들 오늘 손유희 어떠셨나요? 기본 손유희 그리고 안전교육 손유희 활용하셔서 현장에서 재밌게 안전교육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이슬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